내가 자라고 해놨는데 인스타 라이브를 켜버렸네. 왜냐면 아직 화장을 안 지웠기 때문이지. 아깝잖아요. 아까워서 화장을 안 지웠어요. 아니지. 화장을 안 지워서 라이브를 켰어요. 너무 늦게 와요? 미안해요. 근데 제 퇴근 시간이 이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안녕. 아주 잠깐만 여러분들에게 잘 자라고 인사를 하기 위해서 켰습니다. 이미 자나? 다들 자나? 잠깐만 일어나 봐요. 잠깐만요. 내가 잘 자라고 말하고 싶었단 말이야. 지금 배가 너무너무 고픈데 그때도 이 시간쯤에 제가 밥을 먹었잖아요. 근데 안 먹고 자겠습니다. <laughs> 안 먹고 잘 거고 잘 수 있을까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운데 제가 오늘 연습할 때 충무김밥을 이제 멤버들과 조금 나눠 먹고 그 다음 그냥 커피와 제가 요즘에 빠진 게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레몬 마들렌이에요. 레몬 마들렌을 이제 주문을 하기 위해서는 12,000원이 되어야 되는데 이제 아메리카노랑 레몬 마들렌은 한 네다섯 개 시켰어. 그래서 2개는 아까 먹고 3개는 냉장고에 있거든요. 지금 먹으면 좀 안 되겠죠. 근데 그게 진짜 너무 맛있어서 최근에 계속 시켜 먹었어요. 그거 먹고 안 먹었어요, 지금까지. 이 배고플만 하죠. 조금 배가 고파서 고민이 됐는데 그냥 이 시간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빨리 자버리려고요.
Hi. 제 입을 보실래요? <laughs> 짜잔. 초원에 있는 듯한 느낌으로. 이제 이거 끝나면은 씻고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오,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? <laughs> 치아가 되게 잘 보이네. <laughs> 부담스러운걸? 얘랑 얘랑 뭐 차이? 얘는 좀 작구나. 안녕. 잘 자요. 좋은 꿈 꾸고. 눈이 이렇게 커지다니. 눈이 이렇게 커지다니. <laughs> 이건 또 뭐야? 약간 분위기 있잖아. 약간 분위기 있죠? 조금 잘 나오는 것 같죠? 너무 오랜만에 또 이런 걸 필터 가지고. 이거지. 아, <laughs> 이게 여러 가지가 있네. 아, 이렇게 옆으로 넘기는 건 안 되나 봐요. 얘는 뭐지? 얘는 뭐지? 조금 당황스러운걸? 입이 세 개가 됐어요. 아, 오, 오. 그래요. 여러분 잘 자고요. 좋은 꿈 꾸고. 오늘 고생 많았어요.
이 무드등. 얘 어떻게 끌까요? 얘는 어떻게 끄지? 어? 요 효과를 끄기 위해서. 기다려봐요. 와우. 어머. 이거 아니야, 이거 말고. 됐다. 자, 여러분. 네, 여러분. 굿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잘 자요. 안녕. 저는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. 지금 아침이신 분들은 재밌게 노시고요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요. 푹 자요. 어머! 아니! 선미 언니? 지금 선미 언니가 왔나요? 어? 나 본 거 같은데? 아! 아니, 언니! 이 시간에 안 자고 무슨 일이에요? 그니까요. 언니, 푹 자요. 저도 이제 딱 자려고 했어요. 잘 자요. 안녕. 우리 모두 굿밤 합시다. 언니 잘 지내고 있죠? <laughs> 다들 푹 자요. 저는 이제 씻으러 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 안녕. 잘 있어.